자녀를 위한 30일 기도문 제6일 부모를 공경하며 반항하지 않는 자녀. 주님, 우리 아이 영빈이와 희원이에게 하나님께 순종하려는 마음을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주님과 더불어 시간을 보내고 싶은 마음을 이 아이에게 주옵시고 주님의 말씀과 기도에 힘쓰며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옵소서. 이 아이의 마음에 뿌리를 내리고 있는 눈에 보이지 아니하는 은밀한 반항심 위에 주님의 빛을 비추사 그 정체를 알게 하시고 파괴시켜 주시옵소서. 주님, 이 아이가 교만과 이기심, 반항심에 빠지지 않도록 하옵시고 거기에서 구원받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저에게 주신 그 권세에 의지하여 사단의 궤계를 대적하오며 우상 숭배와 거역과 고집과 불경을 배척합니다. 이런 것들이 내 아들, 딸의 인생에 관여하지 못하게 하옵시며 저희 아이가 이런 것들 때문에 멸망과 사망의 길을 걷지 않게 하옵소서. 주님의 말씀은 이렇게 가르칩니다. 자녀들아, 모든 일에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기쁘게 하는 것이니라. 골로새서 3장 20절. 이 아이의 마음을 자기 부모에게로 향하게 하사 어머니와 아버지를 공경하고 순종할 줄 알게 하옵소서. 그래서 이 아이의 생명이 길고 또한 복되게 하옵소서. 이 아이의 마음을 주님께로 향하게 하사 주님 보시기에 기뻐하실 만한 것을 행하게 하옵소서. 자기 속에 있는 교만과 반항심을 알아차리게 하옵소서. 그것을 고백하고 회개하게 하옵소서. 죄와 짝하지 않게 하옵소서. 주님께 순종하며 섬기며 사랑과 겸손한 마음으로 행하는 것이 얼마나 아름답고 좋은 것인지 깨닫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